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대현입니다. 오늘은 이상지질혈증 세 번째 에피소드, 스타틴 빠르게 정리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상지질혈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일단은 리스크 팩터들에 따라서 한 개까지는 저위험군, 그 다음 2개 이상 5개까지, 5개 모두 했을지라도, 모두 해당됐을지라도 그 경우는 중등도 위험군, 그 다음에 당뇨 같은 것들은 고위험군, 그 다음에 뭐 MI나 스트로크가 있었던 환자들은 초고위험군으로 해서 160, 130, 170으로 LDL 수치를 일단은 컷오프로 잡고 그것보다 높을 경우에서는 바로 치료를 들어가라고까지 말씀을 드린 바 있어요. 그러면 이번 강의에서는 치료를 들어가는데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그 정답부터 미리 말씀드리면 정답은 바로 스타틴이거든요. 스타틴은 일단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그 밖에도 제가 에제티마이브나 PCSK9 inhibitor 같은 것들은 다음 강의에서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이런 약들도 최근 들어서 사용 추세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이상지질혈증을 단일요법으로 치료한다라고 하면 스타틴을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가이드라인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위험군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160, 130, 170에 따라서 그것보다 높을 경우에서는 스타틴을 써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달이 안 됐다면 이런 에제티마이브나 PCSK9 inhibitor 같은 것들을 덧붙여라 라고 일단은 가이드라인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onotherapy 말고 이상 지질혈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전체 약들을 살펴보니까 에제티마이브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이제 스타틴은 두말할 것 없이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고 제일 많이 쓰고 있는데, 에제티마이브도 2015년이 넘어가면서부터 그 사용량이 꽤나 늘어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상지질혈증의 1차 치료는 스타틴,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이렇게 간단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스타틴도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스타틴을 고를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실제로 개원가 선생님들이나 선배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하신 약들을 살펴보니까 아토바스타틴과 로슈바스타틴을 가장 많이 쓰고 있고, 복합제도 꽤나 많이들 쓰고 계시고, 그 외에 심바스타틴, 피타바스타틴도 어느 정도 쓰고 계시는데, 왜 이렇게 많이 쓰고 계시는 약들이 정해져 있을까요?
일단 보면 아토바스타틴과 로슈바스타틴은 high intensity, 그러니까 고강도 스타틴 요법이 가능한 제형이거든요. 그 말은 즉슨 50% 이상의 LDL을 떨어뜨려야 되는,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서는 최근에 50% 이상 high intensity 스타틴을 적극적으로 권고하고 있는 추세라고 말씀드렸죠. 특히나 고위험군, 초고위험군 환자들에게서. 그럴 때 우리가 필요한 제형이 이런 high intensity 스타틴이 가능한 제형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토바스타틴과 로슈바스타틴밖에 되지가 않아요. 나머지 심바스타틴, 피타바스타틴 이런 친구들은 이게 50% 이상 감소할 수 있는 그런 제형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피타바스타틴을 4mm까지 쓰다가 여기서 더 올려서 LDL을 떨어뜨리고 싶으면 제형을 갑자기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환자가 아토바 로슈바에 대해서 이상 반응이 나타날 거라는 확신이 없이 이런 것들을 또 바꾸기가 굉장히 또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애초에 아토바와 로슈바로 시작하는 선생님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실제 미국에서는 이게 미국 데이터인데 아토바스타틴과 로슈바스타틴을 50%까지 올리려면 용량이 어느 정도까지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표가 나와 있는데 일단은 아토바스타틴은 처음 용량이 10mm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10mm의 moderate intensity 정도의 효과를 가지고 있고 대략 30에서 49%를 낮춘다고 돼 있고 로슈바스타틴은 5mm로 돼 있고 여기서 30에서 49%까지 낮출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만약에 high intensity, 즉 50% 이상의 LDL을 감소시키고자 한다면 적어도 두 번 이상 제형을 double dose로 올려야 된다는 거죠. 아토바스타틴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로슈바스타틴의 역할이 조금 특이해요. 보면 5mm만으로도 아까 말씀드린 50% 이상이 가까운 그 LDL 감소 효과를 우리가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로슈바스타틴 5mm로 high intensity까지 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거기서 더 올리면 오히려 훨씬 그 50% 그 이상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현재 그 이상지질혈증 진료 지침에 나와 있는 표인데 그걸 한 단계 좀 낮춰서 더 밑에 단계로 로슈바스타틴을 potency를 좀 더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로슈바스타틴 5mm가 아토바스타틴 어떻게 보면 40mm, 80mm랑도 동등한 효과를 가질 수도 있겠구나, 사람에 따라서. 그래서 이 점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이제 potency를 이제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지난번 ARB potency 비교할 때도 뭐 2단계에 속하는 약들 쭉 나열해가지고 앞글자만 따서 아, 환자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로잘탄을 타병원에서 드시고 오셨는데 그 제형을 뭐 텔미살탄 몇 미리로 바꾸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그러면 스타틴도 마찬가지거든요. 스타틴도 일단은 1단계, 뭐 2단계, 3단계, 4단계로 나눌 수는 있지만 여기 보시면 30에서 36%를 떨어뜨리는 게 2단계라고 가정을 해보고 그럼 2단계에 해당하는 약들을 쭉 나열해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피타바 2mm, 아토바 10mm, 심바 20, 프라바 40, 로바 40, 플루바 80이 되는데 안타깝게도 로슈바가 워낙 또 독보적인 친구여서 그런지 이 2단계 30에서 36% 떨어뜨리는 이 위치에는 해당하는 약이 없어요. 하지만 이제 편의상 이쪽으로 외우기 쉽게 좀 끌어올려 볼게요. 그래서 첫 글자만 따면 피로아심 프로플로 이제 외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타원에서 피타바스타틴을 4mm 복용하고 계신 환자분이 오셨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피타바스타틴을 2배 올린 거기 때문에 만약에 아토바스타틴을 바꾼다면 아토바스타틴 2mm와 피타바스타틴 2mm와 아토바스타틴 10mm가 potency가 동일하기 때문에 얘를 2배 올렸으니까 아토바도 2배 올리면 되겠구나 해서 20mm를 드리면 되거든요. 하지만 로슈바스타틴 같은 경우에서는 5mm가 사실상 한 번 올리고 두 번 올린 그 효과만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5mm를 만약에 피타바스타틴 4mm 복용하시는 분께 드린다면 그 효과가 50% 이상이기 때문에 더 셀 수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반감기에 대한 내용인데 뭐 아토바스타틴, 로슈바스타틴이 계속 장점만 있는 것 같지만 제가 다음 강의에서 또 단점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반감기도 심지어 길거든요. 그래서 아토바, 로슈바, 피타바스타틴은 반감기가 길기 때문에 언제 드셔도 상관없어요. 하루 동안에 뭐 아침에 드셔야 되는데 빼먹고 저녁에 드셔도 상관없고 반감기가 그만큼 기니까요. 반면에 로바, 피타, 심바, 플루바스타틴은 반감기가 많게는 3시간, 적게는 뭐 30분밖에 안 되는 그런 약들이어서 드시더라도 이왕이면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드시는 게 좋거든요. 그 이유가 콜레스테롤 합성이 주로 저녁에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약들을 처방할 때는 뭐 아무 때나가 아니라 가능한 한 저녁 시간에 투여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라고 환자분께 설명을 해드리고 실제 처방할 때도 그렇게 용법을 바꾸셔서 처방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스타틴에 대해서 간략하고 핵심만 좀 전달을 해드렸는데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스타틴을 먹게 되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하게 알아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강의를 한번 복습을 해보시고 다음 강의에서 좀 더 풍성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